안녕하십니까. 저희는 먹방이 아닌 인문학, 살아가는 이야기, 그리고 힐링을 주제로 이야기하고 있는 약간 모자라지만 착한 사람들, B급 형제들 비브로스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 뒤에 계곡이 보이십니까? 시원한 물이 흐르고 공기도 엄청 좋고 뭔가 그 산속에서 그 나무에서 그 음이온 나오잖아요.
네.
음이온이 나오고 있습니다. 물도 엄청 깨끗하고 그렇습니다. 이 계곡의 기운에 힐링도 하면서 수박도 먹으면서, 우리 또 얘기하면 꼭 나오는 거 있잖아요. 수박의 역사. <laughs> 아니 그러면 역사가 없는 게 어딨어.
수박도 또 역사가 있어요.
다 역사가 있지. 수박의 역사, 이 계곡의 역사. 아 그리고 여기는 위치가 경남 김해 어느 산골에 있는 정말로 깨끗하고 정말 시원한 계곡입니다. 아 여러분 한번 이 공기를 한번 느껴보십시오. 아,
수건을 안 들고 왔네요.
아니 난 들어가려고 아예 몸 다 말릴 수 있어.
아, 예, 알겠습니다.
에, 어쨌든 이 엄청 시원한 계곡에서 오늘 수박을 먹을 건데, 저희가 그 준비한 수박이 있습니다. 아이고, 이거 엄청 커요. 진짜 농담 아니고. 우,
와, 씨, 너무, 너무 무거운데요?
어, 와, 제 얼굴 망하네요.
<laughs> 와, 와, 제 얼굴보다 큰데요?
자, 이 수박을 샀습니다. 아까 그 근처 마트에서 샀는데 수박이 많이 싸졌어요. 요게 고당도 수박, 국내산 특대 사이즈 만 이천구백 원.
네.
가격도 어, 저렴하고 어제 수박도 잘 골랐습니다. 제가 이거, 이거, 이거 했거든요. 동생한테 퀴즈를 하나 내겠어. 맛있는 수박을 고를 때 우리가 이걸 치잖아. 이렇게 하이 톤의 소리가 나야지 잘 익었다, 낮은 톤의 소리가 나야 잘 익었다. 뭘까?
하이톤.
어떻게 알았습니까?
뭐든지 커야 좋습니다.
좀 샤프한 소리 나야 돼.
아, 아,
일렉트릭 기타처럼 이렇게 삐용삐용삐용 이런 소리가 잘 익은 수박이고, 그리고 잘 익은 수박에 보면 하나가 요 꼭지에 또 있어요. 이 꼭지가 싱싱한 게 잘 익었을까, 요렇게 마른 게 잘 익었을까?
마르면 여기에 있는 영양분을 지가 다 빨아먹어가지고 안 좋은 거 아닙니까?
응. 응. 땡! 수박이 자연 상태에 있을 때 잘 익을수록 이 수박이 점점점 여기가 말라가면서 지가 알아서 딱 똑 떨어져. 그 떨어진 수박이 먹었을 때 당도가 완전 많이 살아있고 맛있는 수박이에요. 너무 말리고 아예 없는 거면은 좀 오래된 수박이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까만색 그 줄 보이시죠? 요 줄이 진하고 선명할수록 맛있는 거예요. 그럼 앞으로 수박 고르실 때 요 팁을 잘 이용하시면 잘 고를 수 있고, 한 가지 더 퀴즈를 또 내겠습니다.
아, 수박 먹고 싶은데.
방금 욕하려고 그랬어요.
<laughs>
수박에 암수가 있는 거 아십니까? 수박에도 성별이 있어요.
지금 수박 먹기 싫었고 지금 일부러 계속 이상한 소리 하시는 거 아닙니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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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암수박이 사실은 더 맛있어요. 암수박이 더 동그랗고, 요 그게 약간 돼지꼬리처럼 말려있는 게 암수박이에요. 그러니까 숫수박은 요게 일자로 돼 있고.
잘 모르겠는데요.
<laughs> 자, 이제 잘라봅시다.
어,
자, 네, 커팅합니다. 우와! 우와! 우와, 씨!
손 조심하세요.
아, 예. 어우, 됐어, 됐어. 자, 수박 갈린다!
그 손으로 쪼개야 됩니다.
우와, 어떻습니까? 네, 수박 잘 골랐죠?
와.
수박 잘 골랐죠?
와.
분명히 이건 달달할 거예요. 수박이 어디가 원산지인지 알고 있어요?
아니요.
수박의 원산지가 아프리카일까, 아시아일까, 아메리카일까?
아시아 아닙니까?
에이프리카.
아, 아프리카예요.
애프리카입니다. 와, 수박 한번 보여드려야 되겠다. 여러분들 수박 보십시오.
와, 이, 와, 이거 반을 잘라도 내 얼굴만 하네.
자, 이제 들은 거 먹기, 그거 먹어야 돼요.
와.
다른 유튜버들 못 봤어. 이거 막 다 먹잖아 이렇게.
그거는 먹방이고요.
와, 따 짠.
짠.
아유, 맛있겠다. 음. 계곡이랑 수박이랑 콜라보레이션이 딱 돼요, 이게.
음.
음. 산에 올라오는 길이 너무 힘들었어요. 여기가 유명한 계곡인데 김해 사람들 다 알기야, 그제?
웬만하면 알지요?
우리 말고 사람이 한 명도 없어.
근데 계곡을 들어올 때도 이제 코로나 검사를 하네요.
체온 검사 다 했잖아. 음, 음, 음.
그러니까요.
아, 그 여러분들 그 계곡에서 이래 수박이나 김밥 같은 거 먹어야 되는데 쓰레기는 꼭 챙겨가야 되고요. 취사를 하면 안 됩니다, 계곡에서는. 수박이 있잖아. 그 오이랑 친척이 알고 있어요.
오이랑 친척이라고요?
음.
왜요?
오이 알레르기 있는 분들이 수박을 못 먹는 사람도 있대.
아, 근데 수박이 진짜 맛있네요.
음.
볼 때는 좀 양이 좀 많을 줄 알았는데 먹어보니까 괜찮은데요?
이거 다 먹고 가는 거예요, 집에? 지금 계곡 소리 들리시죠? 이 계곡 소리 들으면서. 아이고, 좋죠?
근처에 계곡이 있으면 여름은 좀 시원하게 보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노란 수박은 왜 생깁니까?
노란 수박은 변종이야, 변종. 그 우리 조상님 중에 어?
유아춘, 유아춘. 아, 그, 아, 맞, 씨 없는 수박.
우, 우장추, 우장추. <laughs> 어.
음, 이거 다 먹을 수 있어요?
아, 다 먹어야지. 근데 너무 물배가 불러온다.
<laughs>
지금 한 물을 갖다가 이, 이 리터를 마신 것 같아. 아, 또 수박 와 이렇게 크노 이거. 아유, 배부르다. 사람이 솔직해야지. 배부르면 배부르다 해야지. 아, 배고프다 하면 배, 더 많이 먹어질란가? 아, 배고프다.
제가 잘라드리겠습니다.
아니야, 다 잘랐네. 뭐 또 자르려고? 먹기 싫으니까 갑자기 와가지고
오늘 하루 종일 화장실 가겠네.
엄청 많이 남았어요. 아이고, 이거 아닌 것 같아. 너무 짐승 같아 지금. 나 요거 먹, 요거. 어? 음, 음, 음.
점심을 먹지 말고 수박을 먹었었어야 됐어요.
왜? 난 맛있는데. 다 먹고 갈 텐데. 아유, 수박 먹고 있으니까 신선이 안 부럽다. 맞아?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laughs>
유럽 지역에서 만든 수박이 제일 맛이 없대요.
왜요?
햇빛이 많이 안 들어온대. 어.
그래서부터 피부가 하얗네요.
에? 수박이 맛있어지려면은 햇빛을 싹 비춰줘야 되는데 남쪽 수박이 맛있어. 평양 가서 수박 먹는다 얘기 못 들어봤잖아.
지금 평양 무시하시는 겁니까?
수박으로 뭘 무시를 해.
<laughs>
<laughs> 그, 그, 요 근처에 그 어디야 거기 함안, 함안 수박 있잖아. 함안 수박.
음, 맛있죠? 맞아요.
응, 응.
특산물로.
그래서 전 세계 지구에서 제일 달달한 수박이 중동 지역이래. 그러니까 데이비드 베컴 내 수박 먹는 거 못 봤고. 아 근데 <laughs> 내가 말을 잘못한 것 같은데. <laughs> 그리고 이게 다이어트에도 엄청 좋대요. 지금 우리 봐봐, 몇 개 안 먹었는데 배 터질 것 같잖아.
어.
먹을수록 포만감이 좋아가지고 수박 몇 조각 먹으면 저녁 안 먹어도 되는 거야.
근거가 있는 내용이지요?
어? 나는 근데 수박만 먹고 저녁에 잠 못 자겠어. 보통 아침에 일어나서 라면 한 개 끓여 먹고 저녁 집에 가서 또 라면 끓여 먹고 하거든. 일하면 왜 웃어? 하루에 일하면 하면 안 돼? 몸무게가 점점 늘어나. 근데 인간적으로 안 되겠다. 이 보시다시피 수박이 너무 커요. 야, 요것만 다 먹고 집에 갈랍니다 그냥. <laughs> 경남 밀양 쪽 가면 그 배내골이라고 있어요. 중학교 때인가 뭐 고등학교 때인가 친구들이랑 갔어. 물에 도착했으니까 친구 한 놈이 갑자기 빤스만 입고 싹 들어갑니다 물에. 우리는 텐트 치고 저녁밥 차릴 준비 막 하고 있는데 혼자서 물에 뛰어다 노니까 열받는 기라.
네.
근데 갑자기 물속에서 나를 내 얼굴을 딱 쳐다보대. 씩 웃으면서 하는 말이 이 새끼야 이 새끼야 욕을 막 하더라고 나한테.
예.
전마 저게 왜 저러지 보는데 막 욕하다가 끝에 살리도 <laughs> 다리에 쥐가 나가지고. 자, 이 이야기의 교훈은 뭐냐? 계곡에 가서 준비 운동 안 하고 바로 빡 뛰어들면은 다리에 쥐 납니다.
음.
큰 사고 날 수 있어요. 큰일 날 뻔했어. 계곡에 놀러 갈 때는 꼭 준비 운동 합자.
그 형님, 저는 도저히 못 먹겠어요. 저는 도저히 못 먹겠어요. 어.
근데 이거 치우기 치우기 내기 합시다. 자기 얼굴에 딱 붙이는 사람이 이기는 거야. 가위바위보 보. 오케이, 내가 먼저 할 거야.
아.
응? 쥐가 없어.
우장준!
응, 그래, 그러자. 응. 내가 한 마리 끝내 끝나는 거야, 그냥. 아이! 아이, 아이. 앞으로 뱉어보네. <laughs> 아, 뭐, 오늘 집에 못 가겠는데? 뭐, 안 붙었어?
없는데요. <laughs>
아, 씨 고르다가 배 터지겠다. <laughs> 내 건 씨가 없어. 어? 어? 어?
되지요?
아니, 머리카락이 붙었잖아.
<laughs> 씨 아닙니까?
봐봐, 봐봐. 봐봐. 아, 근데 이거 아니야. 그럼 나도 모자에 붙이면 되겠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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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아, 다시, 다시.
이번, 내, 내가 차례 돼. 갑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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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에이, 이거 입에서 톡 나온 거일 수도 있지요.
알았어.
<laughs> 갑니다.
인정, 인정, 인정. <laughs>
어디 갔어요? <laughs>
갑니다. 음. 뭐야, 어디로 왔어? 이마, 이마에 붙여야지, 이마, 여기 이마다.
공입니다.
아이, 이걸 괜히 한다 그래가지고. <laughs>
합니다.
오!
어, 됐어요!
<laughs> 자, 여기 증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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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증거.
이겼어요! 이겼습니다! 이겼습니다!
나도.
어, 어, 안 떨어져, 안 떨어져, 안 떨어져, 이렇게도 안 떨어져, 이렇게도 안 떨어져. <laughs>
<laughs> 아이고, 배불러라. 이건, 이건 일단 내가 치울 거고, 요거 한 개씩만 다 먹고 집에 갑시다.
네, 알겠습니다.
마무리.
어?
오늘도 좋은 곳에 또 데리고 와주셔가지고 감사하고, 계곡에서 수박은 아니더라도 사과라도 한번 드셔보세요. 최고입니다.
사과?
수박은 무거우니까.
그러니까 계곡에서도 입구에서 열 체크하고 이런 거 적극적으로 동참해 주시면서, 제일 중요한 거 우리 먹다 남은 거 싹 다 치우고 갑니다. 청소하고 갈게요.
다음에는 뭐로 찍을까요?
산속에 캠핑장 이런 데 가볼까?
캠핑장 가서 뭐 먹을 겁니까?
짜파구리.
짜파구리요.
짜파구리.
몇 인분입니까?
면은 많이 먹으면 맛없다고 했으니까 그냥 어 곱빼기.
이 인분만 먹지요.
짜파구리에다가 총각김치, 어 열무김치에 난 파김치도 좋아.
음, 박김치는 안 됩니까? 알겠습니다.
자, 오늘도 즐거운 시간 했습니다. 그 저희 B급 형제 비브로스, 다음에도 또 힐링 될 만한 컨텐츠로 찾아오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은 이제 빠이빠이.
바이, 다음에 봐요.
바이바이. 짝.